물론 이때도 금단현상은 찾아오는데요. 그것은 중독이 사라진 빈자리를 다른 무엇으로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자신의 욕구를 잘 발견하고요. 건전한 방법으로 이를 충족하는 방법을 익히고 이를 실천해 가면서 일상의 행복을 채워가야 이런 금단 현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. 간혹 도박에 대한 생각이나 충동이 스쳐 지나갈 수 있어요. 하지만 심하게 흔들리지 않을 만큼 단단해지고요. 이럴 때 유연하게 이겨낼 만큼 성숙해지고 또 삶의 기술을 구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감정이 올라온다면요. 적절한 방법으로 이를 표현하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요. 현실이 버거울 때 도피하기보다는 잠시 쉬었다가 직면하면서 대처하고요. 외로울 때는 믿을 만한 사람들과 만나서 그 외로움을 좀 푸시고, 미래가 불안할 때는 자기 계획과 목표를 다시 한번 분석하고 조율하면서 다시 미래를 대비하는 단계, 바로 이것이 회복의 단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.